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찬미 예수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 5장 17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유다인들에게 내 아버지께서 여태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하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 때문에 유다인들은 더욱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다. 그분께서 안식일을 어기실 뿐만 아니라 하느님을 당신 아버지라고 하시면서 당신 자신을 하느님과 대등하게 만드셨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지 않고서 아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분께서 하시는 것을 아들도 그대로 할 따름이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시어 당신께서 하시는 모든 것을 아들에게 보여주신다. 그리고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을 아들에게 보여주시어 너희를 놀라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죽은 이들을 일으켜 다시 살리시는 것처럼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이들을 다시 살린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한 일을 모두 아들에게 넘기셨다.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듯이 아들도 공경하게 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자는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않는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이는 영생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갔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죽은 이들이 하느님 아들의 목소리를 듣고 또 그렇게 들은 이들이 살아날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아버지께서 당신 안에 생명을 가지고 계신 것처럼 아들도 그 안에 생명을 가지게 해주셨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또 그가 사람의 아들이므로 심판을 하는 권한도 주셨다.
이 말에 놀라지 마라. 무덤 속에 있는 모든 사람이 그의 목소리를 듣는 때가 온다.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 선을 행한 이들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을 저지른 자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을 것이다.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나는 듣는 대로 심판할 따름이다. 그래서 내 심판은 올바르다. 내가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추구하기 때문이다.
제1독서. 땅을 다시 일으키려고 내가 너를 백성을 위한 계약으로 삼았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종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고 새로운 계약을 맺으실 것을 예언합니다. 여기서 땅을 다시 일으킨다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영적인 회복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종을 통해 절망에 빠진 백성에게 희망을 주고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화답송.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하시네. 하느님의 본성을 드러냅니다. 하느님은 인간에 대한 무한한 사랑과 자비를 가지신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용서와 치유를 베푸십니다. 하느님의 너그러움과 자비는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그분께 의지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오늘 복음은 아버지께서 죽은 이들을 일으켜 다시 살리시는 것처럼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이들을 다시 살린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생명을 주시는 능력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느님과 동등한 권능을 가지신 분으로 죽은 자를 살리시는 기적을 통해 이를 증명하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오늘 우리는 하느님의 구원 계획 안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그분의 사랑과 자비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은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품고 세상 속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느님, 의로운 이에게 상을 주시고 참회하는 죄인을 용서하시니 죄를 고백하는 저희를 자비로이 용서하소서.